소개할 세팅은 총 4가지이고 차례로 도강 차액 하나, 속성 초고출 차액 하나, 유탄 초고출 차액 2개입니다. 첫 번째 세팅입니다. 무기는 아티어 무기 사용합니다. 회심률은 기본 25, 도전자 15, 약특 20, 혼신 30, 창조일섬 15로 105%입니다. 두 번째 세팅입니다. 무기는 아티어 무기 사용합니다. 복원 보너스는 속성 4개에 예리도 하나가 가장 좋습니다. 속성치는 기본 500, 불속성 공격 강화 160, 전화회복 180, 연격 120으로 960이지만 속성치 상한이 950이므로 속성치는 950입니다. 회심률은 기본 5, 혼신 30, 약특 30, 창조일섬 15로 80%입니다. 거품의 춤 말고 광룡증을 사용하는 커스텀도 있긴 하나 거품의 춤이 광룡증보다 전화회복 업타임이 1.5배 더 길어서 미친의 2셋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세 번째 세팅입니다. 무기는 뼈 파생 차액 하드본 암즈 사용합니다. 기초공은 기본 248, 주인회원 12, 도전자 20, 연격 12, 역습 15, 연격 강화 8로 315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세팅입니다. 무기는 동일합니다. 기초공은 기본 248, 주인회원 12, 도전자 20, 연격 12, 역습 15, 교격 30으로 337입니다. 이전 세팅보다 기초공이 22 더 높지만 교격을 발동시켜야만 하며 남는 이슬롯이 없어서 유틸도 많이 못 챙기긴 합니다.